당신의 뇌파가 위험에 처해 있다. 심리전과 사회적 조종의 충격적인 真实. 당신의 뇌파가 위험에 처해 있다. 심리전과 사회적 조종의 충격적인 真实. 현대사회에서 우리는 다양한 기술의 영향을 받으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기술이 우리의 마음과 행동에 실질적이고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사실은 알려지지 않은 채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특히 뇌파를 활용한 심리전과 사회적 조종의 실체는 많은 이들이 인식하지 못하는 위험입니다. 뇌파의 비밀, 심리전의 새로운 무기. 뇌파는 우리의 감정과 사고를 반영하는 강력한 생리적 반응입니다. 이러한 뇌파를 조작하여 개인의 심리 상태를 조종하려는 시도가 점차적으로 구체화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전파 무기를 통해 개인의 뇌파를 타겟팅하고 이로 인해 해당 개인이 불안, 두려움 또는 특정 감정에 시달리게 될 수 있습니다. 이는 그 사람이 원치 않는 방식으로 행동하도록 유도하는 수단이 됩니다. 사회적 조종의 현상, 조직 스토킹의 실체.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을 넘어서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이는 특정 개인을 지속적으로 괴롭히고 감시함으로써 사회적 통제를 시도하는 체계적인 행위입니다. 피해자는 주변에서 들리는 조롱 섞인 소리와 불쾌한 언어에 시달리며 심지어는 이웃 주민이나 거리에서 지나가는 사람들까지 그 가해자가 될 수 있습니다. 조직 스토킹의 피해자는 머지않아 자신의 일상을 송두리째 빼앗깁니다. 그 과정에서 듣는 죽어 비정상적인 말들은 피해자에게 극심한 심리적 상처를 남깁니다. 이러한 경험은 피해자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도 전달되어 대중의 불안과 혼란을 초래합니다. 조종당하는 가해자들 상식의 뒤집힘. 놀라운 점은 이러한 가해자들 또한 자신도 모르게 조종당하고 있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들은 뇌파 실험이나 전파 무기의 피해자로 이로 인해 비정상적인 행동과 집착을 보이고 있습니다. 가해자들의 비이성적인 행동은 종종 그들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형성된 조작의 결과물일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